자, 보세요. 뭐 그림과 같이 1보다 큰 두 실수 A와 K. 자, 로그 함수와 그 다음에 지수 함수인데, 그지? 자, 어쨌든 뭐 그림이 있으니까 자, 읽어보자. 자, 1보다 큰 실수 AK, 자, X는 K 두 곡선, 그 다음 뭐 밑이 A인 로그, 하여튼 뭐 밑이 A인 지수함수 만나는 A, B 다 표현돼 있지? 직선 만나는, 오케이. 자, 이제 필요한 것만 적어 볼게요. 자, A, B 곱하기, 그지? 누구? C, D. 자, 요거 표현할 거 아니야? 이거 85. 그 다음에 삼각형 CAD의 넓이가 35. 그때 이제 A와 K를 찾아보세요. 이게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A, B, C, D. 그지? 그러니까 이제 뭐 지수 로그 함수 그래프 문제니까 좌표 설정해서 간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해됐죠? 자, A점부터 갈 건데요. 지금 y는 2 로그 ax 플러스 k고 k는 양수니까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기본형 꼴이니까, 그지? 자, 너는 1이었겠지. 그러니까 1, 그지? 그대로 누구? K입니다. 1, k. 눈에 보이죠? 1, k. 자, 그 다음에 뭐 B 갈까요? 자, B는 y좌표가 k라는 거, 그지? Y가 k라는 거. 자, 그러면은 지수함수니까 A의 x, 그지? X를 찾는 거야. 너는 k. 따라서 x를 찾아야 되니까 x-k는, 자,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 돼서 로그 ak 이항되니까 k 플러스 로그 ak. 이해되죠? 그래서 너는 k 플러스 로그 ak. 자, 집중하세요. 지수 로그 함수 그래프와 관련된 문제 거의 대부분 좌표 설정 시작해서, 그지? 관계에 가는 거야. 자, 이제 A, B 찾았고요. C 갑니다. C점, 그 다음에 D점은 X가 K네요. 그러면 너는 그대로 함수값 2의 로그 A, 2의, 맞지? K 들어갔으니까 2의 로그 AK 플러스 K, 그지? 그 다음 D점은 K, 밑이 A인 A의 X-K니까 0제곱 돼서 A의 0제곱 되니까 1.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점 모두 찾아놨고요. 그죠? 그럼 이제 관계 가봅시다. 관계 첫 번째 A, B 하고 누구? C, D의 곱. 자, 그럼 이제 A, B는 얘입니다. 그죠? B의 X, 그지? B의 X에서 A의 X를 빼. 그러니까 자, K 플러스 로그 AK 마이너스 1이고요. 이게 AB. 그 다음 CD는 위에서, 그지? CD는 위에서 아래, 그지? CD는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의 로그 AK 플러스 K 마이너스 1. 얘가 얼마? 아, 85다. 아, 이거 왠지 말이야. 왠지 이렇게 쓰고 싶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로그 AK 플러스 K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써놓고 보면 K 마이너스 1 그리고 로그 AK 뭐 이런 형태의 값으로 나올 것 같아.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형, 그지? 누구? CAD. CAD의 넓이야. 일단 삼각형 CAD 어디 있어? CAD. 얘의 넓이니까 얘 밑변하고 요거 빼야 되고 요 놈은 오른쪽 역시 K-1. 자, 마찬가지야. 그러면 뭐 너를 밑변으로 해도 되고 높이. 그 다음 CD. CD 어디 있어? 얘지? 2의 로그 AK 플러스 K-1. 네가 얼마? 35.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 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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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표현이지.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조금 정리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미정계수로 표현할게. 너는 A로, 너는 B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B에 2A 플러스 B는 85 하고, 자, 여기는 2분의 얘 주고 합시다. 얘는 B. 자, 그래서 2A 플러스 B에 2A 플러스 B에 B는 70. 맞죠? 2 곱하기 35. 자, 이제 요 두 개를 연립해서 A와 B를 찾으면, 대문자 large A, B를 찾으면 뭐 A와 K와, 그지? 뭐 나오겠죠. 아, 또 눈에 보이네요. 2A 플러스 B. 자, 요거 연립하는 거니까 어차피 뭐에? 나누는 형태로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뭐 얘에서 얘, 얘에서 얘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B분의 A 플러스 B. 이해됐죠? 너는, 그지? 70분의 70분의 85고, 5, 1은 5, 그지? 5, 4, 20, 5, 1은 5, 5, 7, 2, 35, 맞죠? 그러면 17b는 14a 플러스 14b가 되고, 맞나?
14a 플러스 14b가 되고 가니까 얼마? 3b는 누구? 14a다. 3b는 14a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되고 어디가 숫자가 작습니까? 이쪽에 넣읍시다. 그죠? 이쪽에 넣고 요거 정리해봐. 그러면 A를 B로 하는 게 낫겠지? A를 B로. 그럼 14, 여기가 14분의 3B. 그럼 2 약분시키면 7분의 3B에 B 더하니까 7분의 10B에 B니까 제곱이 70, 10이니까 날라가고 7, 7이 49. B 제곱이 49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K는 양수이기 때문에 B는 누가 돼야 돼? 7이 돼야 돼. 이해됐어? 그래서 너는 얼마야? 7이 된 거야. 여기까지. 따라서 K는 얼마고요? 8이고요. 이해됐죠? K-1이 B 7이 됐으니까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A는 얼마냐면 B가 7이기 때문에 B가 7이기 때문에 A는 14분의니까 2분의 3입니다. A는 2분의 3이에요. A는 2분의 3, A는 2분의 3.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2분의 3은 로그 A의 K니까 8이 된 거야. 로그 A의 K. 여기까지 이해됐죠? 따라서 A의 2분의 3제곱은 8이니까 2의 세제곱이고 다시 양변에 제곱시키면 A 세제곱은 4의 세제곱으로 만드는 게 낫겠죠? 따라서 A는 누구? 4. K는 누구? 8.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최종 답은 A와 K를 더하세요. A와 K를 더하세요 했으니까 얼마다? 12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는, 자, 지수 로그 함수 좌표 설정에서 그지? 관계 마무리하는 문제. 됐죠?